여러분 안녕하세요. 십일월 구일 텃밭은 요로케 강대규입니다. 어, 이제 두 번째 영상이고요. 두 번째 영상은 이 배추를 이제 수확하는 장면을 보여드리고, 어, 배추가 크기가 얼마만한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배추는 팔월 이십사일 날 심은, 음, 불암 삼 호 배추고요. 모종으로 심었습니다. 어, 저쪽까지가 제가 그 모종으로 심었었고, 저쪽 끝에 편으로는, 어, 황금 배추 씨앗으로 직파를 했었고요. 어, 우선 요거, 어, 모종으로 심은 불암 삼 호 요거를, 어, 수확을 해서 크기가 어느 정도 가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확을 하겠습니다. 현재 요 심어져 있는 배추 중에서 가장 큰 사이즈가 얼마 정도 나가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일 차적으로 겉잎까지 한번 키로가 얼마 정도 나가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나가질 않네요. 육 킬로그램 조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근잎을 따가지고 얼마 정도 나가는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근잎을 따서, 어, 김장을 하는 부위까지만 키로가 얼마나 나가나 확인을 해보니까 사 점 육 킬로그램 정도 나갑니다. 이거는 일단 수확을 해놓고, 어, 다른 배추 하나 또 뽑아 가지고, 어, 잘라서 얼마나 또 속이 잘 찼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라서 속이 얼마나 잘 찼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속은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찼네요. 구십 퍼센트 정도 찼어요. 딱 좋네요, 김장하기. 어우, 너무 이쁘게 잘 자랐습니다. 김장하기에 딱 좋은 사이즈로 자라줬어요. 아, 여기 이제, 예, 딱 보시면, 아, 김장 수확할 때가 되면은 진짜 이 배추의, 예, 윗면을 보시면은 말 그대로 꽃이 폈다 그래요. 장미꽃처럼 이렇게 형성이 딱 되면서 이게 오므라들면서 큰 잎이 살짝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뒤집어지면서 여기에 장미꽃 현상이 탁 나타나거든요. 요때가, 어, 수확기 제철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때 수확을 하면 딱 좋고요. 이렇게 안을 이렇게 만져봤을 적에 제법 탱탱한 느낌이 든다 그러면은 수확을 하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팔월 이십사일 날 에, 정식을 했었기 때문에 저보다 좀 늦게 정식을 하신 분들은 아마도, 어, 한두 주는 더 있어야 수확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음, 내년에 에, 배추를 이제 심으시려고 그러면은, 어, 정식 시기에 딱 맞춰 가지고 제때 심는 게 중요한데요. 올해 날씨가 워낙 무더웠었기 때문에, 어, 대부분 사람들이, 어, 배추 정식 시기를 좀 늦췄었죠. 늦춰 가지고, 어, 그러다 보니까는, 어, 자연스럽게 수확 시기도 좀 늦춰지고 있는 그런 시기인데, 에, 그러다 보니까는 이 배추 결구가 지금 안 돼 가지고 걱정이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내년에는 그 배추를 정식 하시려면은 제때 하셔가지고 얘들이 안 죽게끔 할 수 있는 방법을 잘 연구를 하셔가지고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예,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얘네들을 안 죽이기 위해서 어, 차광막을 씌웠었죠. 그래서 예, 적게 심어 가지고 이렇게 예, 좋은 배추들을 지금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어, 저와 같이 같은 시간, 어, 같은 날짜에 심으셔도 어, 충분히 지금 이 배추들처럼 성공하실 수 있도록 제가 어, 유튜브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에, 좋은 배추들을 수확을 할 수가 있어 가지고 너무 지금 흐뭇합니다. 네. 배추 영상 이걸로 마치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